열린시장 레이싱 리뷰 시간입니다. 과연 개장 전에 봤었던 이 전문가들의 관심주들 지금 개장 후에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2위부터 5위까지의 순위 지금 공개를 해드립니다. 1위는 효성 OMB네요. 최창준 전문가의 추천주였습니다. 6% 이상 오르고 있고요. 크레듀 오늘 관심권에 있는 종목이죠. 5.8%대 수익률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부자개미 전문가의 삼성카드 그리고 삼성물산 이렇게 추천이 되면서 오늘 삼성그룹주들이 많이 호전된 시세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전정현 전문가의 크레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좀 축하드립니다. 종목은 잘 고르셨는데 이제 매매가 좀 문제일 것 같아요. 이 종목은 단순하게 이번 그 이슈, 삼성 에버랜드 이 상장 추진에 대한 그 이슈 때문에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에버랜드와 직접적인 연관성은 아니고 이제 삼성 SDS가 지분을 50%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간접적인 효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예.
네, 최대 주주인 이 삼성 SDS도 또 연내 상장을 또 추진하고 있어서 겸사겸사 이런 호재성 재료를 좀 받을 것 같은데 어제 주가가 상당히 좀 밀렸어요. 그리고 오늘 또 그만큼의 또 반등을 또 보여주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말씀해 주셨던 그런 재료가 아직까지는 주가에 반영이 되지는 않았다고 보고 계신 겁니까?
반영이 1차적으로 됐다가 이제 단기 조정 패턴에 들어갔다가 다시 2차 상승 시도를 하는 걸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요, 우리가 작년이죠. 작년 10월 같은 경우에 한번 주가 패턴도 한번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한 3배 정도 시세가 터졌죠. 네, 몇 년 전이죠. 네, 몇 년 전에 3배 정도 시세가 터지면서 크게 시세를 냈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나 항상 이런 종목들, 이런 큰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은 1차적으로 상승하고 마무리가 꼭 안 되죠. 조정파를 1차적으로 보여준 다음에 다시 띄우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현재 패턴이라면 이제 2차 상승파로 진행이 되기 시작하는 기초 단계로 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어느 정도까지의 상승 여력을 볼 수 있는 건지 지금 현재가 6% 이상의 상승이거든요. 현재 잡아도 되는 건지 현재에서의 전략을 좀 세워주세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할 때는 조금 이제 공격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비중을 너무 크게 가져가서는 안 되고요. 비중은 제가 볼 때는 대개 한 10 내지 20% 정도 많아도 네, 그 정도 비중이 딱 좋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은요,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흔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재료가 호재가 나왔지만 여기서 흔들거리는 파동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걸 참으실 수 있는 분들만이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만일 여기서 치고 나가면 1단계적으로 85,000원, 9만 원대의 고점 근처까지는 결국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한 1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그리고 올 한 해 정도, 올 연말까지도 본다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9만 원도 벗길 가능성도 존재하는 거죠. 2차 상승파기 때문에 그런 가격대는 돌파하고 큰 시세를 낼 개연성도 있는 종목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목표가 손절가로 좀 정리를 해주세요.
예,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중장기 목표가를 지금 현재 드리는 것은 나중에 이제 드려야 되겠고, 지금은 단기적인 목표를 드린다면은 85,000원 선 정도가 좋겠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지금 현재 제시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이 종목은 좀 흔들거리면서 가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손절가 없이 목표가는 85,000원 선 정도로 단기적으로 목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크레듀 살펴봤습니다. 전정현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자, 지수가 오늘 2000선 안착을 위해서, 안착과 전진을 위해서 좀 진통을 좀 겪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지수는 1998선 3% 정도 마이너스권이고요. 어제 이어서 지금 이 코스닥 시장의 흔들림이 상당히 좀 심한 그 모습인데요. 여전히 방향과 분위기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그 상황입니다. 수급적인 모습들 살펴보시고 오늘 10시 구간 때 발표되는 중국의 지표 보시면서 그 이후의 흐름들 보시고 전략 세워보셔야 될 것 같네요. 저는 내일 하루 쉬고 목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